로블 해볼게요. 오늘은 미호 몰카를 해볼 거예요. 물 이 타워 좀 있으면 우린 로블의 학교 시험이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미호 원래 이걸 깨려고요. 미호보다 더 오래 깰 수 있겠죠? 저도 모바일 거든요. 미호보다는 일단 일이 많이 해가지고 제가 2011년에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깰 수 있어요. 누가 몰래 못 쓰는 기술을 몰래 써줄게요. 엄마
엄마가 가자 하면은 가면 돼.
안 갈래. 이 소리는 저희 엄마가 쉬 싸는 소리니 이 믿지 말아주세요. 쉬 싸는 소리, 이 소리는 쉬 싸는 소리니 말해 주세요 마세요. 우리 엄마 쉬 싸는 소리입니다. 아까 전에 제가 내린 건 아니고 저희 엄마가 있거든요. 엄마가 싼 거, 쉬를 싼 거에 싼 거 화장실. 그러니 믿지 말아주세요. 저걸 누가 못해. 여기 올라가는데 7분 걸리지롱. 구독자님들 뭐를 못하네. 이렇게 하는 건데. 크크크. 내가 생일 두 번째 했으니까 저 더 잘할 거야. 난 검정. 저걸 누가 못하노. 나 이때 안에 올라갔거든.
나나 물 먹었어?
아니?
물을 왜 안 먹어? 뭐가 안 말라?
응.
그래? 여기 안 더워?
응.
일로 와, 에어컨 틀어줄게. 에어컨 틀어줄게. 너무 더워. 너무 더우면 지치거든. 더위에 더위 먹는다 그러지? 더위를 먹으면 너무 더워서 힘들어요.
히히히히히.
이거 봐, 땀난 거 봐.
깼다.
더운데 거기서.
나 5분 안에 깼죠. 따질. 뭐야 이 타원. 뭐야? 여기 월급할 수 있는 어렵장이잖아. 여기에 사람도 별로 없고 월급하기 딱 좋은 곳인데? 아하, 이렇게 배우면 월급 나 못하는데 괜찮나 이 어이, 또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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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렇게 월급은 이런 기술 이렇게 하면 되고. 개발 중이구나. 이제 옆으로 베어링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몰카 할 수 있네. 저 긴 거 한번 해볼게. 아, 저걸 누가 하냐? 헤이, 헤이, 오, 나 두 칸 회오리 했다. 호이, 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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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이. 오, 쉽네. 미호한테 불려서 한번 이거 해보려고 해야겠다. 거부가 이거 해달라고 해서 왔는데 저걸 해달라고? 오, 아, 이거 너무, 응, 1트 실패. 1, 2트 실패. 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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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 2, 3트 실패. 4트 실패. 겜피 30, 322번 번 실패. 우와! 성공했어. 근데 무슨 일이지? 여러분들, 뭔가 숨기는, 검호가 숨기는 것 같지 않아요? 검호가 숨기는 것 같다면 구독을, 미호가 착각한 거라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